어떻게 이렇게 망국적인 토론회를 열 수가 있습니까? 국회의원 규탄한다!
저는 좋은 것이 좋다는 식으로 얼렁뚱땅 과거사를 얼버무리는 해결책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사를 직시하면서 한일 미래를 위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대법원 판결 이후 사 년 이상 진척이 없는 상황에서 일단 법적인 관점에서 현실적인 방안을 찾자는 취지였습니다. 우리 피해자분들이 판결금을 제삼자로부터 받는 것에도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일본의 사죄와 기금 참여와 같은 것에 대해서는 기대를 가지셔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만 좀 하세요.
분명한 사실은 오늘의 이 자리가
아니 전문가들이라고 전부 다. 어, 왜 돈 몇 푼이 매달려? 안 만나준다며. 그럼 너희들.
네, 일본 강제동원 배상 문제 결정 전에 마지막 이 토론회 장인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서 나온 발언인데요. 강제동원 배상 문제 얼렁뚱땅 해결책 원치 않는다.
음.
좀 상식적인 발언 같기도 한데 이 발언의 감정가 지금 바로 매겨 주십시오.
네. 자, 정진석 위원장이 오늘 이제 이 회의가 있은 후에 바로 일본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일본의 책임 있는 인사들을 만나서 우리의 이런 뜻을 분명히 전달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정진석 위원장의 발언 감정가 바로 확인해 보죠. 삼만 칠천 원 대 천백이억 원입니다.
자, 한번 이유 들어볼까요?
네, 삼만 칠천 원. 어, 또 역시나 육모방망이 가격입니다. 이게 이제 정진석 위원장 하면 왠지 이제 육모방망이가 떠올라요.
음,
저도 모르게 참을 수가
네네.
자, 자연스럽게.
없어요.
네.
자연스러워요. 일본 가시는데 이게 육모방망이를 갖고 가서 일본 분들 어떻게 해라 이런 게 아니고, 어, 저는 정진석 위원장 발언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응원하는 입장입니다.
네. 음. 어.
오늘 정진석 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질탁동시, 뭐 어려운 얘기인데,
네.
줄탁동시.
네네, 계란을 깨려고 하면 안과 밖에서 동시에 깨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오늘 토론회를 보면 우리만 깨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어, 깨려는 노력을 우리만 하고 있어.
오.
일본 쪽에서도 이걸 깨려는 노력을 하도록 저는 육모방망이로 일본 쪽 노력을 하도록 해야 된다.
오. 네네.
그러니까 정...
이게 저는 좀 그 대한민국의 책임 있는 여당의 자세가 아닌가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좀 멋있는 평론 아니었습니까? 나만 감동받나?
아, 그래? 줄탁동시부터 시작해서.
아, 너무 좋았는데.
네.
알겠습니다. 자, 천백이억 원.
지금 현재 천백이 분의 징용 피해자들이 관련된 육십육 건의 소송을 벌이고 있습니다.
음.
그중에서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 판결을 통해서 미쯔비시 등 전범 기업이 돈을 물어야 된다는 판결이 나왔었죠.
아.
이 판결에서 일 인당 일억 원에서 일억 오천의 배상금을 물도록 했는데요.
음.
일억 원이라고 치고 천백이억 원, 아직도 천백이 분의 이 피해자들이 싸우고 계시다. 물론 이분들 중에서 그 소송 뒤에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정확한 숫자는 파악 못하고
네.
음.
있습니다만 이런 많은 피해자들이 아직도 싸우고 계시는데 정부가 저는 한일 관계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협상이라는 것은 주고받는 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하다못해 비전범 일본 기업의 참여라도 유도를 하던가.
음.
네.
제가 정말 깜짝 놀란 부분은 오늘 발표에서 사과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음. 사과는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더니 아, 그건 이십 년 전에 사과를 했고 그 입장이 변하지 않은 것을 지금 우리가 관찰해 보니까 그 이십 년 전에 사과했던 입장하고 변하지 않았으니까 이게 사과받은 거나 다름없지 않냐. 물어본 거 정도면 이해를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라 관찰해 보니까 예, 태도가 바뀌지 않았으니까 이런 정도 우리가 사과로 받아들이고 돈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그 당시에 배상금을 받아서 혜택을 받던 포항제철, 지금 포스코죠.
아, 국내네요, 국내. 예, 국내.
음. 한국도로공사 이런 데들이 객출해서 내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 그러니까 기시다 총리의 협상안에 백이십 퍼센트를 달성해 주는 아닌데 오죽하면 정진석 의원도 이런 말씀을 하시겠어요. 저는 이걸 몇 번 발언을 다시 봤습니다.
음. 예.
음.
아니 이건 대통령의 의중에 반하는 발언인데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셨지 했는데 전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아주 바른 말씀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외교부 기조랑 조금 다른 결의 발언이라 나경원 부위원장처럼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좀 들긴 하는데요. <laughs> 이천십팔 년 대법원 음. 판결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전범, 일본의 전범 기업이 피해자분들에게 배상금을 지불하라는 거잖아요. 뭐 앞으로 어떤 결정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뭐 이제 추측성 보도를 보면 우리 쪽에서 우리 기업, 우리가 모금한 돈으로 피해자들에게 배상금을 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네.
근데 이게 법리적으로는 가능한 겁니까?
법률적으로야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게 이제
아, 아.
아,
보통 금전 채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대신 변제하는 대위 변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능해요.
아,
어.
왜냐하면 뭐 돈을 갚을 의무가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누가 대신 내준다고 하면 thank you고,
어.
음,
받는 사람 입장에서 금전 채무라는 거는 이게 이제 뭐 돈이라는 게 어떻게 뭐 딱 딱지가 붙어 있는 게 아니니까
음.
네.
여기서 받으나 저기서 받으나 뭐 법률적으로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근데 지금 문제는 법적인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가 담겨
아니
네.
있죠. 예.
그럼요. 정말 사죄도 중요하고 책임질 사람이
네.
예.
책임지는 것, 역사적 의미 이런 게 담겨 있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러니까 대법원에서도 사실은 이런 어떤 의미 있는 판결을 냈던 것
네.
음.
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예요.
네.
뭐냐면, 뭐가 궁금하냐면, 우리 기업이 배상금을 주는 방식, 그 일본이 가장 원하는 방식이지
음.
그렇죠.
않겠습니까? 그런데 피해자분들은 빨리 돈 줘 이런 입장이 아닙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닌
그래, 사과가
예.
거거든요.
우선이에요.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급하게 우리 기업이 돈을 주는 방식으로 갈 이유는 없다고 보이는데 왜 그런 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뭐 사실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굳이 이해를 해보자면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동북아에서 그나마 어찌 보면 같이 협력 관계를 해야 되는 게 일본이다라는,
네네.
어.
그게 이제 외교가에서의 통념입니다.
네.
네, 그거는 아마 뭐 큰 이견은 없을 겁니다. 일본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고 일본과의 뭐 경제적인 면, 안보적인 면에서 협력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거의 상식인데,
음. 네.
네.
최근에 뭐 북한 도발도 있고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관련해서 또 뭐 중국의 어떤 부상도
네.
음.
있고 이러다 보니까 한미일의 더 어떤 긴밀한 협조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음. 음.
해서 어, 과거 정부에서 어찌 보면 오 년간 어, 일본과의 관계 개선에 있어서 아무것도 못했던 것
음.
음.
아니냐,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어쩌면 외교부의 기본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게 다 맞다 치더라도 반대로 생각하면 일본도 우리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아니, 그런 거 아닙니까? 역내에, 동북아 역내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긴장 관계 속에서 대한민국도 옛날에 뭐 돈 없고 힘 없는
아, 그럼요. 네. 네.
음.
약소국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나라 아닙니다, 우리.
지금 이천이십삼 년의 대한민국인데
음.
네.
저는 외교부에서 이렇게 너무 일본 쪽 요구를 다 수용하는 것 같은
음.
네.
얘기를 공개적으로 할 필요가 있냐. 왜냐하면 좀 더 줄다리기를 해야 되는데.
음. 아니, 맞은 사람이 치료비를 내 돈으로 치료해야지만 우리 관계가 좋아진다?
예.
야, 이거 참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그리고 일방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저자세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나라 대법원이 어, 이 사람들 징용 피해자가 많네.
음.
이, 이 천구백육십오 년에 물어준 돈이랑 이 돈은 상관도 없어. 그리고 미쯔비시가 전범기업 맞는데 피해 가해자 맞네. 그러면 돈들 물어내세요.
음.
안 물어내니까 아, 그러면 재산이라도 압류하는 게 맞습니다라고 우리나라 대법원이 판결을 내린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나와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라고 대법원한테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행정부가 사법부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게 삼권 분립이 무너지는 상황인데 이런 것을 너무 지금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 저는 사실 잘 이해가 안 되고.
음.
아, 오히려 법치를 약간 훼손하는 느낌이다.
그렇죠. 그런데다가 지금 일본한테 이렇게까지 저자세로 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네.
전 그게 너무 궁금해요. 지금 한미 관계를 개선해야 되려면 한일 관계가 개선되어야 한다는 주장에 저도 십 분 동의하고 뭐라도 좀 같이 만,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까지 저자세를 해야 되느냐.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이 돈이 궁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뭐 천, 천억이 됐든 이천억이 됐든 극단적으로 일조가 됐든
음.
네.
우리 정부가 그거 못하는 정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의 진정 어린 사과, 물론 뭐 이십 년 전에 오부치 선언하면서
그렇습니다. 네.
음.
했다 뭐 하지만 아니 진심 어린 사과의 의사가 있으면 한 번 하면 어떻고 두 번 하면 어떻고 열 번 하면 어떻습니까?
그 이후의 사과의 태도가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어떤 재단을 통해서 이렇게 뭐 피해 배상을 하더라도 일본 기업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자세를
네.
음.
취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필요한 거죠.
네.
음.
그래서 중간에서 결국은 만나야 되는 문제다.
네.
음.
사실 정진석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한일 의원연맹 이거 활동 굉장히 오랫동안 주도적으로 해왔어요.
어, 예.
네.
그래서 일본 쪽에 이제 지도자급 정치인들과 네트워크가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마 어필하고 올 걸로 보입니다.
아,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여쭤볼 수가 없어서 사법 리스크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 리스크라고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검찰 리스크 얘기 나올 때마다 김건희 여사 공정하게 수사하라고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표님은 어떤 의견이신지 궁금합니다.
저에 관한 검찰의 정치적 공격, 없는 사실을 지어내서 억지로 만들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에 관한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명백한 증거들이 너무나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관계없는 걸 관계 지으면 제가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네, 기자가 이재명 대표에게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 리스크라고 불러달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음.
이 발언의 감정가 지금 바로 매겨 주십시오.
이재명 대표 자신에 대한 검찰의 공격은 없는 사실을 지어낸 것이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혹, 명백한 근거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네.
네.
네, 왜, 아, 이 주제는 굉장히 불편해하시네요, 항상.
<laughs> 자, 예, 알레르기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네.
저라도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아, 알레르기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네, 감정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만 삼천 원 대 백오십억 원입니다. 와, 차이 많이 나네요.
자, 이, 예, 이유, 이유 한번 들어보죠. 아, 이거는 천하람 위원의 맹활약이 기대됩니다.
예. 아, 저 너무 좋아해요, 이런 거.
예.
아, 육만 삼천 원. 저는 오늘 그냥 방망이 시리즈로 준비를
아, 이거 무슨
아, 이것도 방망이에요?
해봤는데요.
방망이에요?
이거는 판사 방망이입니다.
아, 판사봉.
아,
판사봉
어.
판사봉.
가격이고요. 어, 저는 참 이렇게 보면서 재밌는 게 검찰 리스크. 무슨 말인지를 일단 잘 모르겠어요. 검찰이 없는 걸 억지로 만들어냈다라는 건지 아니면 이게 하다 보면 잘 안 되면 검찰이 뭐 뒤집어 쓰는 검찰의 리스크라는 건지 뭐 뭔
음.
음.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네.
우리나라 기자분들이 참 착한 것 같습니다. 예, 사법 리스크 하다가 검찰 리스크라고 하니까 또 바로 이렇게 하시고 하시는데, 예.
네, 검찰 리스크라고 다음 질문에서는 쓰더라고요.
어, 예. 안 그러면 바로 예의가 없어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laughs>
근데 어쨌거나 제가 드리는 말씀 그겁니다. 어, 정말로 이게 검찰의 리스크든 검찰 발 리스크든 본인은 리스크가 없다고 생각하신다면은
네.
음.
깔끔하게 불체포 특권 내려놓겠다라고 선언하시고 어, 법원의 판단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다.
음.
근데 정작 그런 얘기는 자신 있게 못하면서 어, 이거는 뭐 검찰이 없는 의혹 만들어낸 건데요 라고 백 번 얘기해봐야 저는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생각합니다.
아. 음. 음. 네. 이거 없는 죄라면 불체포 특권을 일단 내려놓고
음.
그렇죠. 구, 구속영장 실질심사 내가 적극적으로 가겠다.
이야기를 해라.
이런 정도의 패기가 나와줘야
아.
아직 뭐 구속영장 뭐 얘기 나온 건 없으니까.
되는데 곧 나옵니다.
예. 예.
조금 지켜보십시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깎았어요, 왜?
백억 원입니다. 제가 아,
왜, 왜 갑자기 깎았어요?
아, 뭐 시세 파악이 잘못됐어요?
기침을 하다가
네.
아.
아, 액수를 잘못 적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니, 지금 당에서 연락 온 건 아니죠?
이번 아 바로 지금 연락이 와고 무전을 꽂고 지금 방송을 진행 중인데요.
예, 예. 알겠어요. 백억.
아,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는 검사가 육십 명, 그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수사하는 검사가 구십 명, 음.
네.
합쳐서 백오십 명. 음. 이들의 평균 연봉이 일억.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나서 팔 개월 동안 수사했으니까요. 예, 연봉 곱하기 삼분의 이 하면 백억 원.
아.
지금 윤석열 정부가 검사 인건비가만 백억 원.
어.
여기에 예, 개인 검사당 여섯 명씩의 수사관이 붙어 있는 것은 얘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아, 수사관 빼고.
음.
네.
이 돈을 들여서 정말 미친 듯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형사부랑 특수부가 다 동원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우리나라에 왜냐하면 검사가 이천삼백 명밖에 없거든요.
네. 음.
이천삼백 명 중에 백오십 명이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의 손가락을 따라서 이재명 대표와 문재인 대통령을 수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골몰하고 있는 전례가 있었는가.
음.
저희가 이걸 돌아본다면 검찰이 이 리스크를 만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재명 대표 개인적인 얘기를 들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이재명 대표 아들이 있어요.
예.
네.
게시판에다 본인 비행을 뭐 이렇게 저렇게 적었습니다. 뭐 도박도 했고 성매매에 대한 의혹도 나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수사를 해서 도박 혐의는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고 성매매 혐의는 불송치를 했습니다.
네. 불송치. 네.
그랬는데 그거를 검찰에 가져와서 아니야.
왜 기소가 안 돼?
음.
다시 한번 확인해봐라고 하는데 예, 우리나라 개명천지에 어떤 사람이 게시판에다가 본인 비행 적었다고 이 사건을 재수사까지 지시해가면서 이렇게 파헤치는 것.
재수사 지시.
이게 공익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의 아들이 무슨 그런 일을 하다가 현장에서 걸렸는데 수사가 안 되는 거를 재수사한다면 모르겠는데 게시판에 적은 글을 가지고 똑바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이렇게까지 밀어붙이는 거 대표님 어떻게 가족까지 한번 다 같이 가실래요?
네.
라고 말하는 것으로 듣지 않는다면 그게 이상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 음. 예, 그,
검찰이 좀 지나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지금 말씀하신 이런 행태가 과도한 수사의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는 동의하십니까?
음. 근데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하셨는데 그 백 명, 뭐 육십 명, 구십 명 얘기하는데 제가 그 파악해 본 바로는 그게 풀타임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른 사건을 다 안 하면서 이것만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그 사건을 중점적으로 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임 검사 하는 분들 따로 있고, 어, 그 다음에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가족 너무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너무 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것도 있는데, 근데 아드님이 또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막 써놓으신 것도 있어가지고.
예, 아들 재수사 문제. 음.
이재명 대표가 이번 신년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영수회담을 또 제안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어제만 해도 사적 복수의 공적 권한을 사용하면 이게 도둑이지 공무원이냐 이렇게 매섭게 비난을 했는데, 아니 예전에도 영수회담 제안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잖아요. 왜 계속 만나자고 하는 겁니까?
네. 자존심이 상하는데도 또 제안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유, 제가 썩은 개그지만 영어 수학 학원을 알아보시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네. 에이, 재미없다.
제, 죄송합니다. 제가 썩은 개그라고 그랬죠. 근데 아무튼 어, 일단 영수회담이라는 것 자체를 대통령실에서는 받을 리가 없습니다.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더라도 어, 원내정당 당대표 뭐 원내대표 연, 이렇게 연석회담 같이 음.
네.
하지 일 대일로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아니, 근데 지금 국회 권력은 어찌됐든 간에 민주당이 잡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그 대통령 입장에서는 협조가 매우 절실하긴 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건 그냥 제 추측입니다만은 어, 이재명 대표가 아마 얼마나 오래 할지에 대한 확신이 좀 없는 게 아닐까.
네. 아, 아, 다음 타자가 오면 그때서 내가,
예, 이재명 대표와 굳이 이렇게 돈독한 관계를 맺을 필요가 클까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럼, 그럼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에요. 비즈니스죠. 왜 감정을 섞습니까? 누가 친해지라 그럽니까? 뭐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표가 예, 뭐, 뭐 둘이 뭐 아, 서로 알아가는 단계를 만드는 것도
음, 아, 여행 가는 게 아니니까요.
그렇죠? 뭐 같이 캠핑 가자는 건 아니니까요.
아니고 예, 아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만나서 지금 현재 주어진 의제가 무엇이고 그 의제들을 어떻게 토론할 건지를 얘기하자고 하는 건데 뭐 신년 조선일보 인터뷰에서도 같은 질문이 나왔는데 어, 나는 국회의장이나 좀 보려고 그러고 협치야 뭐 여당이 야당이랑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톤이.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이상한 거죠.
어.
말씀하신 대로 뭐 일 대일 회담이 아니라고 하면 지금 있는 당대표들과 대통령이 만나는 자리 정도는 당연히 만들 수 있고 특히나 해외 순방을 다녀오시면 내밀하게 해야 될 얘기들을 하기 위해서 당대표들 초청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전례인데 팔 개월 동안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거. 그러면서 지금 무슨 뭐 아, 피의자니까 만날 수 없다 이런 말씀하시던데 피의자? 저는 그럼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지금 요즘 굉장히 핫하신 분이죠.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나경원 부위원장님.
네.
이분은 피의자를 넘어서서 피고인이에요. 지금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패스트트랙 때 국회 이 난동으로 삼십 개월째 일 심 재판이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아, 네네네. 네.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재판이 얼마나 이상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인데요.
아직도요? 아, 그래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칭송하면서 충남지사로 내려보냈던 김태흠 의원도 여기에 같이 재판을 받고 계시고요.
어.
저희 당에는 어지간한 사람들 다 재판받고 있어요.
이장우 대전시장도 받고
예.
어.
계시고 특히나 가장 아끼시는 장제원 의원, 윤핵관 장제원 의원도 이 사건으로 같이 다 피고인입니다. 피의자가 아니라 검찰이 기소를 했어요.
아. 네네.
심지어는 대충 하고 넘어갈게요 했는데 법원이 안 돼. 이건 정식 재판해야 되라고 회부를 해서까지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은 다 잘 만나시잖아요. 그런데 피의자인 이재명만 못 만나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옹색한
아. 음.
그러니까 저도 짧게만 말씀드리면
변명이죠.
어.
만나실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회담하고 이후에 뭐 나쁠 거 없다고 보고요. 피의자라고 꼭 만나지 말라는 법 없고. 근데 다만 저는 재밌는 거는 어, 이재명 대표가 정말 이렇게 대통령을 만나겠다, 뭐 어떤 기회든 만나겠다라고 하시는 거면은 신년의 그 모임은 도대체 왜 안 오신 겁니까? 이정미 정의당 대표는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저는 이번에 이재명 대표의 행보를 보면서 되게 약간 마이너스가 되게 컸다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가서 뭐 대통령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음.
네. 네.
어, 나는 쫄지 않았다.
음.
왜 나를 이렇게 핍박하느냐라고 하는 어떤 딱 그 상징적인 장면을 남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네.
아, 예.
기회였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정미 대표가 책 선물하고 편지 드리고 하듯이 거기서 뭔가 메시지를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을 겁니다.
예. 음.
네.
근데 그런 있는 기회도 잡지 않으시면서 뭐 때마다 맨날 영수회담 하자라고 하시는 거, 저는 그렇게 진정성 있어
네네.
음.
보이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